안녕하세요. 은평구체육회 이동혁,
박예림입니다.
1탄 스트레칭 영상 잘 따라하셨나요? 이제 2탄 근력 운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상 방지를 위해 꼭 스트레칭 편 먼저 따라하신 후 진행해 주세요. 제2탄 근력 운동 편 총 5가지 근력 운동을 진행하실 건데요. 첫 번째 하체 운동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쿼트입니다. 양 발의 폭을 어깨 넓이 또는 골반 넓이로 위치시켜 주시고, 두 번째 무릎이 발끝 앞으로 나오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앉았다 일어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좋습니다. 두 번째, 이어서 와이드 스쿼트 동작입니다. 현 위치에서 발끝과 다리를 넓게 위치시켜 줍니다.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무릎이 발끝 선 이상으로 나가지 않게 제자리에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세 번째, 런지 동작입니다. 현 위치 상태에서 내 상체와 하체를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오른쪽 발 뒤꿈치를 확실하게 세운 상태에서 동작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오른쪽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똑같이 왼발 발 뒤꿈치를 세운 상태에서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지금까지 하체 운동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상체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첫 번째로 숄더 프레스 동작입니다. 먼저 양 주먹을 가볍게 쥐신 상태에서요. 양팔을 90도 각도로 얼굴 옆으로 들어줍니다. 이때 내 주먹이 얼굴 앞으로 나오지 않게 귀 옆쪽에 위치할 수 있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대로 양쪽 팔꿈치를 피면서 머리 위로 들어줄게요. 천천히 팔꿈치를 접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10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은 두 번째 knee push-up 동작인데요. 푸시업 동작을 무릎을 대고선 조금 쉽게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천천히 매트에 무릎을 대고 엎드려 주시고요. 양발은 매트에서 띄어서 살짝 꼬아주신 상태로 갈게요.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몸 일직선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10개 진행해 볼게요. 자, 팔꿈치 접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그대로 뒤로 돌아서 바닥에 누워서 복부 운동까지 진행할 거예요. 양쪽 무릎을 세워서 뒤로 천천히 누워주시고요. 양손은 머리 뒤로 가져가셔서 팔꿈치 모아서 크런치 동작 진행해 볼게요. 자, 그대로 천천히 머리부터 날개뼈까지 바닥에서 떼어내줍니다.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올게요. 자, 10번 진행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머리 천천히 내려서 양손 풀어줄게요. 자, 다음은 레그 레이즈 동작인데요. 양손을 삼각형을 만들어서 엉덩이 밑에 깔아줄게요. 다리를 하나씩 매트에서 떼어내주시고요. 양다리 천장으로 들어줍니다. 무릎을 쫙 핀 상태에서 양다리를 45도 각도로 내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와 줄게요. 자, 이렇게 동작 10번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자, 그대로 무릎 접어서 발바닥 매트에다 대주시고요. 자, 바로 등 운동 들어가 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브릿지 동작입니다. 양쪽 손 매트에다가 길게 뻗은 상태에서요. 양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열어서 무릎 세워주시고요. 자, 그대로 엉덩이를 매트에서 띄어서 천천히 올려줍니다. 이때 무릎과 어깨가 일직선이 되는 선까지만 올라와 주셨다가 천천히 엉덩이를 다시 내려줍니다. 자, 이렇게 10번 진행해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천천히 옆으로 돌아서 일어나 줄게요. 자, 이렇게 오늘의 근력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집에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홈트레이닝 2탄 근력 운동편 잘 따라 하셨나요? 영상을 꾸준히 따라 하신다면 분명 지금보다 좋은 근력으로 허리나 하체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2탄 근력 운동편 마치고 다음엔 3탄 유산소 운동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